안녕하세요. 항공기상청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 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실황입니다. 경상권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브로큰 이상의 하층운, 중부 내륙 중심으로 삼 마일 미만의 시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람은 강원 북부 산지로 삼십 노트 이상의 강풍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고도 주요 기상 분석 및 예상입니다. 시정은 양호하겠습니다. 착빙은 오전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 천에서 삼천 피트, 남해안 및 제주 지역은 오후부터 칠천에서 만 피트 고도의 착빙이 예상됩니다. 난류는 전국 대부분 지역 천에서 육천 피트 고도의 보통에서 강한 난류가 예상됩니다. 강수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 아침까지 강원 내륙 산지에 가끔 눈 오는 곳이 있겠고, 경기 남부 서해안과 경기 동부, 충북 북부에는 영 점 일 센티미터 미만의 눈이 예상됩니다. 예상 적설 및 강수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고도 고도별 습수 예상입니다. 오늘은 강원 영동과 경상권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삼천 피트 이하 고도의 브로큰 이상 하층운이 예상됩니다. 오늘의 국내 주요 기상입니다. 오늘은 중국 상하이 부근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